어? 이거 뭐야? 진짜 샀어? 진짜 샀냐고? 이거 네 거야?
내 거야.
협찬 아니야?
무슨 협찬이야, 내 거야.
그러게, 삼성도 아니고 협찬.
사서 지금 받아온 거잖아. 비닐도 안 깠잖아.
대박이다.
이게 무슨 색 같아?
분홍색.
골드야.
이거 골드야?
응, 핑크 골드 없잖아.
해보자.
내가 깔 거야.
어, 아, 그러세요, 그러세요.
<laughs> 깐다. <laughs>
욕 같았어.
두둔.
오씨. 대박. 야, 근데 뭐가 달라진 거야?
예쁜데? 어, 색깔이.
와, 색깔 진짜 대박.
야, 이거랑 똑같아.
진짜.
예쁜데?
야, 색깔 진짜 예쁘다.
장난 아닌데?
대박. 엄청 말캉말캉해 보이지 않냐, 이거? 이거 유리야?
이렇게 쓰나.
<laughs> 이거 아직 안 뗀 거 아니야?
<laughs> 야, 근데 니 거 줘봐.
<laughs> 아, 웃겨?
너, 아, 너, 너 뭐지?
응, 나 아이폰 짠, 세븐.
색깔이 더 약간 핑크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아.
이게 완전 색깔 달라.
뒷면이 예쁘다.
어, 니 거 너무 예쁘다.
절연선도 없어졌어.
어, 진짜. 얼마야?
이백오십육 기가 백십사만 원? 백십오만 원? 되게 비싸지?
<gasps> 왜 이렇게 비싸? 응.
오늘 보험을 들고 왔거든? 응. 근데 보험을 들었는데 또 리퍼를 받으면 한 사십만 원을 내야 돼.
응? 내 케이스야.
맞나 볼까?
어, 한번 껴봐.
맞아. 완전 딱 맞아.
그래, 뭐 하나도 뭐가 달라진 거지?
나 이 케이스 주는 거야? 고마워.
아, 어, 그러니까. 시작됐다. 심 어딨어?
아이.
어, 너 근데 핸드폰 왜 아이폰으로 갈아탔어?
내가 갤럭시를 일 년 넘게 썼거든? 근데 이걸 쓰니까 점점 느려지는 거야. 배터리도 너무 빨리 닳고 일 년밖에 안 썼는데 쓸데없이 좀 갤럭시는 사용자가 설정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았어.
응. 응.
그래서 나 원래 그리고 일 등이야.
<laughs> 결론인가요? 근데 왜 X 안 사고 이거 샀어?
X가 너무 비싸.
웬만한 가전제품 가, 가격인데?
아이폰 이거 무선 충전 되나 한번 볼까?
응.
해볼까?
오!
오!
또 한 번만 올려볼게.
그래.
치워봐.
근데 넌 안 될 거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졸라 치사해. 속이 뭐가 달라졌는지 좀 말해줄래?
보니까 <laughs> 새로운 그 무슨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대.
응. 응.
그래서 기능이 향상됐다고 하더라고. 갤럭시도 터치감 같은 게 진짜 많이 좋아졌는데 아이폰 못 따라온다.
응. 맞아. 터치감 진짜 좋다.
색깔은 어때? 화면 색깔은?
너 밝게 해, 이걸, 바보야.
어? 밝게 했잖아.
최대야?
응, 색깔이 달라.
어, 진짜. 내게 훨씬 밝은데? 무슨 말이지?
아니, 니께 파래.
응, 응, 맞아, 맞아.
훨씬 밝은 게 아니고. 약간 내게 노랗고 세븐이 파래. 어,
카메라, 카메라 뭐 다 세부적으로 뭐, 뭐 생겼다 그러던데? 됐어.
근데 색깔이 되게 다르다. 그치?
왜 이래? 엄청 달라. 이거 찍어봐. 어머, 똑같은가?
이런 게 생겼어. 봐봐. 그치? 엄청 많아졌다.
진짜. 이거 원래 항상 아홉 개였는데.
아, 아홉 개였는데 이게 엄청 많아졌어.
어, 진짜, 진짜. 음,
같은 느낌에서도 톤에 따라서 여러 개가 되게 만들었네.
그러네.
셀카 찍어볼래?
그래. 하나, 둘. 음, 효과 없는 거.
이게 효과 없는 거야.
어, 이거 효과, 이게 없어.
그런 건 없나 봐. 갤럭시는 셀카 찍으면은 알아서 얼굴을 보정해주거든?
어, 맞아. 뭐가 달라진 거야?
카메라는 별로 달라진 게 없나 봐.
딱 세 가지인 것 같아. 뒷면 디자인, 무선 충전, 그리고 그 어, 카메라의 효과 다양성.
카메라에 효과가 추가로 생긴 거. 그러면 만약에 바꾼다고 하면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지금 이걸로도 만족?
어, 차라리 X가 어떻게 됐는지 보고 X를 사지. 이 정도면 뭐 예쁘다.
잘 산 거 같아?
잘 산 것 같아. 끝.